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 이야기 하나 만들어봤어요. 들어보실래요? 아니 그냥 들으세요. 레슨요. 흑자흑자흑자아 상상이었어요. Imagine. 투두두두두두두두투두두두두두두두두 네. What? 답이다! 나아그작오 e j a c 물 아그작 오 l o m u 물 o 토토토토토토토토 a c k u m m u l o m u l e t 역시 나 천재예요. 찐이었어요.